이막 하기 전에 조금만 쉴게요. 이거 일단 마을 정리 좀 하고. 오, 이거 뭐야, 갑옷. 이렇게 예쁜 갑옷이 있기 없기. 54야 디펜스. 아, 이거 내가 입어야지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마을에도 이렇게 있죠. 예. 그리고 뭐 여차하면 이렇게 오리지널 모드로도 변경이 가능하니까는 <laughs> 이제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디아블로2 오리지널을 아마 게임상에서 본인 컴퓨터에서 삭제를 시킬 것 같은데요. <laughs> 오리지널은 이제 앞으로 오리지널은 아마 영원히 삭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로 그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이렇게 오리지널로 바로 변경이 돼요. 길 찾기가 제일 짜증나 진짜.
Impossible. Impossible.
이거 안돼? 리포트가 안돼? 아싸, 오, 점프력 좋고요.
Thanks.
여기 아니야? 아, 찾았다. 듀리엘 보러 가기 일보 직전입니다. 듀리엘 보러 가기 전에 해동 포션이라는 것 좀 챙겨야 되겠죠. 까울님 내일은 아마존 갈 거예요. 내일은. 예. 활로 가는 게 낫다고요? 근데 활이 많이 힘들다고 한 것 같은데 아무거나 가셔도 되는데 활로 했다고요? 자, 드디어 사우트 한번 때리고 들어갑니다. 와, 용병은 못 버티고 죽네. 아, 포탈 좀 넣지. 아, 네, 죽을 줄 알았다. <laughs> 죽을 줄 알았다. 아, 죽을 줄 알았다. 다시 한번 더 재도전. 진짜 고지가 바로 앞에 보이는데 이렇게 좌절할 순 없죠? 어디 갔어, 요놈? 버프 치고. 이게 안 얻었을 때 빨리 때려야 돼. 안 얻었을 때.
리포텍, 리포텍, 리포텍. 왜 안 들어가? 왜 안 들어가? 절로 안 들어가. 빨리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아, 들어갔다. 역시 LJ님 고수였어. 그동안 초보인 척 하셨어요, LJ님. <laughs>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도망가, 도망가. 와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습니다. 와, 두리에라 드디어 잡았다.
I can't carry.
Gerund. Hello.
Return to menu로 뜹니다. Return to menu. 예, return to menu로 뜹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여기서는 그거예요. 산막으로 이동이 안 돼요.